안녕하세요. 무어펜입니다. 오늘은 자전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것은 제가 어제 저녁에 미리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빨간색 사이클로 만들어 놨어요. 일단 빨간색 필라멘트가 꽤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빨간색 필라멘트가 많이 필요한 이유는 빨간색으로 자전거 프레임을 만들기 때문에 자전거 프레임이 꽤 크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필요합니다. 예열이 됐네요, 어느새. 자, 들어가고 있죠, 필라멘트가. 자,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제 썼던 노란색 필라멘트가 먼저 나오네요. 제가 어제 안경 영상 업로드 했죠? 어제 영상은 솔직히 제가 생각해도 잘 못 찍은 것 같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어제 필라멘트가 많이 남았나 보네요. 제가 오늘 이렇게 제가 영상을 한 12시쯤에 찍었는데 편집하고 그러고 학원 갔다가 학교 수업이 좀 일찍 끝나가지고 온라인 수업이어가지고 영상을 찍어놓고 밥 먹고 학원이랑 피아노 학원도 가고 학원도 갔다 오면은 한 4, 5시 정도에는 영상이 업로드 될 것 같아요. 일단 프레임을 만들 때는 저렇게 좀 두껍게 만들어야 합니다. 좀 길게. 저렇게 만들면은 저게 좀 더 보기에가 좋아요. 그리고 저것도 한 세네 겹 해줘야 됩니다. 두께도. 저건 뒷바퀴를 끼울 그 자전거 그 프레임입니다. 이제 저 지금 만들고 있는 부분에 뒷바퀴를 낄 거예요. 여기 지금 만들고 있는 곳에는 핸들 손잡이가 올라갈 거고요. 손잡이는 검은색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만들고 있는 부분은 앞바퀴, 바퀴를 쪘다 끼워줄 거예요.
아니, 붙여준다고 해야 맞겠죠. 자, 이렇게 좀 꼼꼼히 해준 다음 저는 좀 성의 없겠습니다. 좀 이게 바퀴 끼우는 부분은 좀 뒷부분이랑 좀 길이가 좀 똑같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좀 그게 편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지금 하는 게 자를 안 대고 해서 좀 삐뚤 텐데 여러분은 자대고 하셔야지 더 예쁘게 나올 겁니다. 이제 이거를 겹겹이 계속 쌓아줘야 됩니다. 한 네다섯 겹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좀 힘들고 방금 학교 온라인 수업을 해가지고 좀 짜증이 나가지고 좀 이게 좀 대충 했는데 피곤하고 그래서 대충 했는데 여러분은 저는 한 두세 겹만 할 건데 여러분은 한 다여섯 겹 해야지 좀 좋습니다. 제가 어제 만든 거 아까 처음에 보여준 그 자전거는 그 한 6겹 했어요. 어제는 좀 신나가지고 저녁에 게임을 해가지고. 여러분은 무슨 게임 하세요? 저는 롤 하시는데. 이렇게 한 좀 두껍게 해줘야 됩니다. 저는 지금 두 겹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한 겹만 더 씌워도 꽤 괜찮습니다. 이렇게 좀 벼 보이는 약간 구멍이 뚫린 공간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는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좀 꼼꼼히 구멍을 좀 막아줘야 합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에도 말씀해 주신 것 같이 처음에는 위에서 아래로 필라멘트를 내린 다음에 이렇게 저처럼 겹겹이 쌓을 때는 대각선으로 하는 게 좀 더 편하고 덜 망가질 겁니다. 전 그렇게 배웠어요. <clears throat> 필라멘트를 다 썼네요. 이제 검은색 필라멘트가 필요합니다. 검은색 필라멘트로는 핸들이랑 핸들바, 그리고 브레이크, 기아, 페달, 바퀴를 만들 거예요. 검은색도 꽤 많이 필요합니다. 빨간색만큼은 아니어도. 이게 좀 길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좀 중지하고 좀 넘겨버렸어요. 편집할 때. 여러분이 보기 좀 그러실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가 흔들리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아까 나온 필라멘트로 조금 구멍 뚫린 부분 조금만 더 보충해 주시면 자전거를 만들 때 좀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전거를 만들 때 자전거 같은 저런 거는 지금 만든 건 저는 전시용으로 할 거라서요. 좀 딱딱하게 좀 두껍게 만들어야지 전시할 때 뭐 부셔지지도 않고 좋습니다. 하여튼간. 자, 프레임은 다 만들었고요. 이제 바퀴를 만들 겁니다. 바퀴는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전거 타보셨죠? 전 하루에 한 1시간씩 탑니다. 지금도 지금 편집하고 자전거 타러 나가려고 마음 먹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제가 하는 것 같이 바퀴도 겹겹이 쌓아줘야지 잘 안 망가지고 저게 좀 그 프레임이랑 그런 무게를 좀 버틸 수 있고 보기가 좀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건 한 5겹, 6겹, 7, 한 7겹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7에서 한 9겹까지는. 너무 굵으면은 제가 지금 만든 건 사이클인데 너무 굵게 하면 약간 MTB 같은 느낌이 나죠. 좀 저는 사이클인데 좀 하이브리드 바퀴 하지 조금 두껍게 했습니다. 조금 사이클보다. 옆에 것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영상이 25분짜리여가지고 편집도 힘들어요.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빨리 돈을 벌어야지 인두기랑 그런 것도 사죠. 살 돈이 없어요. 살 돈이. 뭐 딱히 할 말이 없네요. 작업하는 도중에는 할 말이 별로 없어요. 이제 검은색은 썼고요. 이따가 핸들 만들 때 다시 쓸 거니까 버리시면 안 됩니다. 뒤로 빼준 다음 필라멘트 실이 저렇게 오늘따라 꽤 많이 나왔어요. 지금도 보이시죠? 약간 거미줄 같은 게. 저런 건 리퍼 갖다 잘라줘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3D펜이 고장납니다. 저채로 넣어주시면. 그러니까 고장나니까 좀 바로 쓰레기통으로 던져버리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하려고는 안 했는데 이렇게 만드는 걸 보니까 의도치 않게 갑자기 바퀴가 굳고 있네요. 이제 흰색 필라멘트로 바퀴 살을 만들어 줄 겁니다. 바퀴살. 저는 뒷바퀴는 그냥 보통 바퀴 모양 같이 바퀴살을 한 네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정도 그려줄 거고요. 앞바퀴는 요즘 나오는 좀 그런 비싼 바퀴 있잖아요. 약간 구멍이 거의 막힌 거. 그 모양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제가 그 바퀴를 사고 싶은데 살 돈이 없어요. 살 돈이 없어요. 그 바퀴 사고 싶어요. 필라멘트가 들어가고 있고요. 이제 나올 겁니다. 꽤 오래 걸리죠, 뭐 필라멘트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넘겼습니다. 편집하면서. 근데도 안 나오네요, 잘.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까 나왔던 검은색이 조금 나오고. 자, 이제 바퀴살을 해줍니다. 바퀴살. 바퀴살을 좀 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좀 실수로 두껍게 했어요. 여러분은 얇게 하실 수 있죠? 저보다 잘 만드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십자가 모양을 그린 다음에 그 위에 X자 모양을 그려가지고 바퀴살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만들기가 쉽거든요. 아, 바퀴살을 4개 했네요, 제가. 아닌가? 아, 4개, 4개 맞죠, 4개. 옆에는 그 막힌 바퀴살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즘 좀 유행이잖아요, 그런 게. 아닌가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 자, 이렇게 잘 만들어 주시면은 공간이 꽉꽉 채워주시면은 좋습니다. 꽉꽉 채울수록 좋아요. 아, 흰색 필라멘트를 다 썼네요. 위에 검은색 필라멘트를 넣습니다. 그럼 남아있는 흰색 필라멘트가 나오잖아요. 여러분 아시고 계시겠죠? 그 사실. 필라멘트를 넣으면 그 전 필라멘트가 좀 나온다는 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애로 생각했어요. 근데 이거는 좀 유치원생이나 초등학생 정도가 따라하기에 좀 좋을 것 같은 영상입니다.
내일은 제가 더 좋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가능하면 오늘 저녁에도 영상 하나를 올릴 수 있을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못 올릴 확률이 많습니다. 검은색 필라멘트가 좀 나았네요. 이제 바퀴에 그 상표, 그 자전거 상표, 그 메이커 있잖아요. 자전거 그 X를 그려줄 건데 제가 잘 못 그렸어요. 아까 앞에서 소개시켜준 자전거에는 잘 붙어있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좀 제가 프레임을 너무 얇게 해가지고 할 공간이 별로 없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좀 더 잘할게요. 이제 그리고 옆에 도색을 좀 해주는 느낌으로 이제 조금 까만색으로 좀 칠해줍니다. 그래야지 좀 예쁘죠. 그리고 영어를 써줘야지. 영어. 자전거엔 영어가 써있잖아요. 제 자전거는 써있던데요. 여러분 자전거도 써있지 않나요? 보통은. 검은색 필라멘트를 다 썼네요. 많이 필요하다고 했죠. 안 했나요? 검은색 필라멘트는 지금은 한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 왜냐면 안장이랑 핸들바랑 그거 스탠드랑 페달이랑 휠만 만들, 아니 휠이래. 그 체인만 만들면 됩니다. 자, 이제 영어를 다시 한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 일부러 제가 흙에 썼어요. 그러면 좀 멋있어 보이려고 그랬는데 제 착각이었나요? 여러분은 안 멋있어 보이나요? 그리고 저처럼 체인을 조금 말아주고요. 이제 페달을 만들어 줄 겁니다. 페달. 페달은 만들기 쉽잖아요. 그냥 저렇게 만든 다음에 좀 겹겹이 쌓으면 페달이 되지 않나요? 페달은 두 개 만들어야죠. 발이 두 개잖아요? 안 그런가요? 아직 편집하려면 영상이 10분 정도 더 남았네요. 저게 좀 안 굳어서 잘 안 떼져요. 자, 이제 저거 페달을 달아줄 겁니다.
자, 페달을 저렇게 달아준 다음 이제 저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페달이 안 떨어지게 좀 꽉꽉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퀴를 이제 달아줄 겁니다. 바퀴. 치킨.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치킨이 와가지고 양해 바랍니다. 자, 이렇게 바퀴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뒷바퀴도 똑같은 방식으로 붙여주시면 되겠죠? 힘들어서 이제부터 말은 한 3, 4분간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말을 안 달려 했는데 한 2분 정도 안 넣으니까 좀 약간 썰렁해 보여가지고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장을 만들고 있는데 저기 뜨거우니 저처럼 핀셋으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런 거 만들 때 마스크 꼭 쓰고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마스크 쓰기 귀찮아가지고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필라멘트를 살려고 그랬는데 더럽게 비싸가지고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그 몇천 원짜리를 살 돈도 없어서 저렇게 화학약품이 든 필라멘트를 샀습니다. 귀찮지만 여러분도 옥수수 전분 필라멘트가 아닌 이상 마스크를 끼고 해주시면 건강에 좋죠. 아니, 좋겠죠? 지금은 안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안장은 오래 앉으면 엉덩이가 아프죠. 제가 1박 2일로 아빠랑 자전거를 타봐서 아는데 진짜 죽을라 그랬습니다. 경기도에서 강원도까지 자전거 타고 가는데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자, 이제 자전거 스탠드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스탠드는 꼭 튼튼하지 않아도 됩니다. 필라멘트가 굳으면 좀 단단해가지고 한 다여섯 개만 해주면 스탠드가 잘 버틸 거예요. 자, 이제부터 이제 붙이는 작업을 할 건데요. 붙이는 게 어렵긴 하지만 말 바꾸는 게 아니라 어렵긴 한데 좀 재밌습니다. 솔직히 만드는 것보다는. 여러분은 안 그러신가요? 저만 그런가요? 약간 붙일 때 약간 뿌듯함 같은 게 느껴지지 않나요? 내가 이걸 만들었다. 약간 이런 자신감 자, 이제부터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왜냐고요? 만들 때는 설명이 필요 없거든요.
자, 그리고 체인을 저렇게 두껍게 연결해줘야죠. 그래야지 좀 체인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뭐 다 끝났죠 뭐. 이제 체인만 만들면 이제 똑같지 않나요, 얘랑 어제 만든 거랑. 근데 어제 만든 게 확실히 간지는 더 납니다.
제가 지금 중요한 걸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꼭 하셔야 할 것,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입니다. 지금까지 무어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